안녕하세요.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, 이렇게 양창 구조에 옵션도 빵빵한데요. 거기에 주방이 이렇게 칵테일 바로 되어 있는 이러한 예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방 3개가 다 크게 나와 있거든요. 근데 분양가가 무려 2억대입니다. 네, 이러한 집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. 세대 현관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예쁜 등과 이렇게 키 큰 신발장 3칸 되어 있고요. 중문 시공되어 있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렇게 예쁜 칵테일 바가 있는 주방이 나옵니다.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또 수납 공간과 그리고 빌트인 되어 있는 냉장고, 김치 냉장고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건너편에 거실인데요. 거실은 이렇게 양창 구조에 층고가 또 높다 보니까 위에 실링팬, 그리고 옵션이 안쪽으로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가 되어 있습니다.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양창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채광도 좋고 그리고 채광도 좋고 환기까지 정말 좋은 집입니다. 그리고 바로 건너편에 안방인데요. 안방 같은 경우에는 12자 정도 되는데 또 앞에 창도 이렇게 또 큰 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반대편에 드레스룸입니다. 옷도 많이 들어갈 것 같죠? 그리고 안쪽에 부부 욕실입니다. 샤워기 넉넉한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. 주방 바로 옆에 다용도실인데요. 다용도실도 넉넉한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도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. 이 방 같은 경우에는 3m 70 정도 됩니다. 그래서 13자가 살짝 안 넘는 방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 같은 경우에도 3m 80 정도 됩니다. 두 번째 방보다 더 큰 방입니다. 그리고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 이렇게 크게 나와 있기 때문에 욕조까지 시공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오늘의 집도 다 보셨는데요. 2억대에 방 3개가 다 13자가 살짝 안 넘고, 그리고 주방이 이렇게 또 칵테일 바 식으로 되어 있는 이러한 집. 네, 이러한 집이 마음에 드시던가 한번 오셔서 보고 싶으신 분은요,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